이번 시간에는 자바스크립트의 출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을 한다는 거는 대부분의 이제 컴퓨터 작업에서는 화면이 되겠죠. 물론 소리를 출력할 수도 있지만 지금 볼 내용은 화면에 표시할 거다라는 거고, 표시 위치가 있을 거예요. 어디에 표시할 건지, 즉 어디에 출력할 것인지. 자, 그래서 HTML 요소에 출력하기 위해서는 이제 inner HTML을 사용한다. 이건 전 시간에 살펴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document.write라고 되어 있는데, document라는 거는 이제 문서라고 그랬죠. 문서. HTML 문서에 출력한다. 자, 그리고 여기 또 window가 있습니다. 자, document 점이 있고 window 점이 있는데, 이 점에 해당하는 요 의미는 이제 접근한다 그랬죠. 접근한다. 그래서 문서에 접근해서 그 문서에 write, 출력한다. 자, 그리고 window가 있는데, 자바스크립트에서 window라고 말을 하면은 요 window라는 거는 이제 브라우저 자체를 말해요. 그러니까 이 브라우저를 말하겠죠. Document하고 window의 차이점은, document라는 거는 자, 해당 브라우저에서 현재 여기 뭐 홈 버튼이라던가 새로 고침 버튼, 또 뒤로 가기 버튼, 또 주소창 이런 것들은 문서에 해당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이 파란색으로 박스를 치는 요 영역이 문서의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이 파란색 영역이 document라는 거를 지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영역은 이 브라우저 자체, 즉 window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window에 접근해서, 이 브라우저에 접근해서 이 alert이라는 거는 뭐 경고한다, 뭐 알린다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어떤 내용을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쓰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경고 상자, alert box라고 돼 있죠. 여기에 출력하는 게 있다. 자, 그 다음에 브라우저 콘솔, 브라우저 콘솔에 쓴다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콘솔 점이라고 돼 있죠. 콘솔 점. 콘솔은 기본적으로는 이 브라우저에 나타나지 않고 이제 키보드에서 그 F12 키가 있을 거예요. F12 키. F12 키를 누르면 나타나는 화면이 하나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F12를 눌렀습니다. 자, F11 누르니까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이런 창이 하나 나오죠. 그렇죠? 요걸 이제 우리가 개발자가 사용하라고 하는 요거 이제 개발자 도구가 되겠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뭐 시작, 요소, 콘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console.log의 이 콘솔은 아래쪽에 있는 개발자 도구의 요 콘솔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뭔가를 기록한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뭔가 기록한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뭔가를 기록할 때는 console.log를 사용한다.
자, 그래서 다시 네 가지 살펴보시면 이제 HTML 요소에 접근해서 쓰는 inner HTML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문서에 쓰는 document.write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알림 상자, 경고 상자에 쓰는 window.alert가 있고, 그 다음에 개발자 도구의 이 콘솔 탭에 기록하는 console.log가 있다. 이렇게 네 가지 방식으로 자바스크립트의 출력을 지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부 HTML, 즉 inner HTML 사용하는 방법은 앞서 사용해 본 것처럼 document.getElementById, 그래서 id를 가지고 요소를 찾는다. 그래서 해당 요소에다가 inner HTML을 이용해서 적용을 한다라는 거를 지난 시간에 살펴봤는데, 여기 예제가 하나 나와 있고요. 하나 한번 이것도 아래쪽에 직접 사용해 보기 버튼을 눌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실제 이제 이 영역이 HTML의 document에 해당하는 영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왼쪽에 있는 이 HTML 소스를 실행한 결과가 오른쪽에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h2라고 되어 있는 부분, 이 h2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p라고 되어 있는 여기가 my first paragraph라고 하는, 아이고, my first paragraph라고 하는 이 영역이 되겠죠. 아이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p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현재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데 11이라고 뭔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여기 아래쪽에 스크립트가 되어 있는데 스크립트에 이렇게 슬래시를 두 개를 하면은 주석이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이 슬래시 두 개가 있으면은 스크립트에서 여기를 처리하지를 않아요. 처리하지를 않고 자, 이렇게 주석으로, 우리가 주석으로 막는다고 하고요. 주석으로 막아서 다시 한번 run을 눌러 볼게요. 자, run 해서 아까 전에 여기 11이 있던 여기가 지금 P 영역이 되는데 안쪽에 P 영역이 안쪽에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여기 아무것도 내용이 없죠. 그래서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hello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hello라고 입력을 하고 다시 run 버튼을 눌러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run 버튼을 눌러서 hello라고 되어 있는 여기가 이제 P 영역이 되는 거죠. 요게 P 영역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스크립트를 적용을 해서 자, document, 문서에 id가 demo인 element를 찾아서 거기에 안쪽에 HTML 컨텐츠 내용으로 5와 6을 더한, 5와 6을 더한 결과는 11이 되겠죠. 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는의 의미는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넣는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5 더하기 6을 한 결과 이 11이라는 내용의 값을 요거를 id가 demo인 element, 즉 이 p element가 되겠죠. P 태그 요거의 안쪽의 내용물이 뭐냐면은 요 hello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hello가 돼 있는데 이제 11이라는 값으로 요 hello의 내용을 대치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hello였지만 이제 스크립트가 적용이 되면서 요 hello 부분이 5와 6을 더한 결과인 11로 대치가 될 거예요. Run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Run 버튼을 클릭해서 이쪽에 hello라고 되어 있던 부분이 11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렇게 HTML의 요소에다가 출력을 해보는 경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문서 쓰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document.write라고 되어 있는 거죠. 문서에다가 write 쓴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예제가 또 나와 있고요. 자, document.write 문서에다가 5 더하기 6한 결과를 출력을 한다는 겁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 자, my first web page라고 되어 있는 부분부터 whole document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까지는 이제 기존에 있는 요 element의 내용을 출력한 부분이에요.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제 문서 영역에 문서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쪽에 있는 여기가 문서의 영역이라고 했죠. 이 문서 영역에다가 5와 6을 더한 결과 11이라는 값을 출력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서에 출력해라. 뭐를이 되겠죠. 뭐를. 뭐를 해당하는 게 무엇을 해당하는 거. 이게 괄호 안에 있는 요 값이 무엇을 해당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서에다가 이제 여기까지는 출력을 하고 추가로 11이라는 값을 여기에 출력하는 거죠. 이렇게 사용하고 싶을 때는 document.write라는 방법을 사용한다 라는 게 되겠고요. 자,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주의사항. HTML 문서가 load된 후 document.write를 사용하면 기존의 모든 HTML이 삭제가 된다.
자, 직접 사용해 보기가 있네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 onClick이라는 건 지난번에 했었죠. 이 on이라는 게 뭐뭐 할 때라는 의미가 있었고요. 그래서 클릭했을 때 문서에다가 5 더하기 6한 결과인 11이라는 값을 출력한다. 언제? 여기 try it 이라고 되어 있는 요 버튼, 요 버튼이죠. 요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한번 해볼게요. 자, try it을 클릭했을 때. 여기 이제 11이라는 결과가 document에 써졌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아까 봤던 요 내용이 지금 나와 있네요. 자, HTML 문서가 로드된 후라는 거는 이 전체가 이미 로딩이 되어 있어서 결과를 반영한 상태죠. 이 반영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document write를 실행을 하게 되면 그때는 기존의 HTML 문서, 즉 이 문서의 내용이 다 삭제가 되고 새롭게 5와 6을 더한 11이라는 결과가 출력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요. 기존에 있던 게 다 없어지고 출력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문서가 로드된 후라는 거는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document.write라는 거는 이제 테스트용으로만 사용하는 게 좋다라고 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제 기존에 있는 문서의 내용을 다 없애는 경우는 극히 드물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window.alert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경고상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 만들어진 박스가 하나 있어요. 예, 거기에다가 데이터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직접 사용해 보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자마자 뭔가가 나왔는데 일단 닫고 코드의 내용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여기 h2하고 p의 내용은 이미 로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스크립트가 있죠. 자, 스크립트 안에 내용을 보니까 window.alert에서 5 더하기 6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 윈도우라는 거는 브라우저라고 했죠. 브라우저의 알림 상자를 이용해서 내용을 출력한다. 어떤 내용을 이라는 게 있겠죠. 또 마찬가지로 document.write처럼 이제 무엇을 해당하는 게 요 괄호 안에 기재를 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5와 6을 더한 결과를 알림창으로 출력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지금 알림창이 안 나와 있죠. 자, 아까 처음에 봤던 그 내용이 알림창이 되겠고요. 다시 한번 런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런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에 있는 요 11이라는 요 박스가 이제 알림창이 되는 거예요. 알림창에 5와 6을 더한 11이라는 값이 출력이 된 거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없어질 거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자, 키워드를 건너뛸 수 있다고 되어 있고, 어떤 키워드냐면은 이 window라는 키워드를 건너뛸 수 있다는 거는 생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창객체, 이 창객체라는 거는 이 window를 말하는 거고요. Window.alert에 이 window를 말하는 겁니다. 얘는 건너뛸 수 있다, 즉 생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변수라던가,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변수라던가 뭐 속성, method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생략하면 창 객체에 속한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원래 alert이라고 되어 있는 거 앞에 여기에 window 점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여기에 window 점을 넣어서 window 점 alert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 window라는 건 객체를 요거를 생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생략하고 alert이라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생략이 가능하다. 자, 마찬가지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alert 5 플러스 6이라고 돼 있죠. 앞에 window.alert이 생략이 돼 있는 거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마찬가지로 잘 실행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onsole.log를 사용하는 방법. 자, 요거는 디버깅을 위한 거다. 디버깅이라는 건 이제 뭐 에러를 좀 수정한다거나 그런 작업을 의미하는 거고요. 자, 이거는 이제 기본 이 document 객체가 아니라 document 영역이 아니고 콘솔이라는 영역이 있는데, 콘솔이라는 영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F12키를 눌렀을 때 나오는 요 콘솔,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현재 여기 activate debugging부터 run again까지, activate debugging부터 run again까지가 기본적으로 출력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console.log 5 플러스 6을 했어요. 자, 이게 지금 실행이 되어 있는데 안 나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이거 어떻게 하냐. F12키를 눌러서 콘솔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뭐가 잡다하게 많이 나와 있죠. 이거를 여기 콘솔 지우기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에 출력된 내용이 사라질 거예요. 자, 콘솔 지우기를 했고요. 자, 그럼 다시 이제 run 버튼 눌러서 이 console.log 5 플러스 6에 해당하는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콘솔에 출력한다. 자, run 버튼을 눌러 볼게요. 이렇게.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출력한 내용 11이라는 값이 어때요? 콘솔이라는 부분에 출력이 됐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실제적으로 사용자한테 보여주기 위한 용도는 아니고 아까 보신 것처럼 주로 디버깅 용도로 사용되는 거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인쇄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인쇄는 window.print를 이용한다. 그래서 현재 창의 내용을 인쇄한다는 거가 되겠죠. 자, 이렇게 버튼을 클릭했을 때 window.print에서 현재 보고 있는 내용을 출력할 수 있다. 자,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print this page라고 하는 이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 페이지를 인쇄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인쇄에 관련된 창이 하나 나올 거예요. window.alert 했을 때 그 알림창이 나오는 것처럼 window.print를 하면 출력창이 나올 겁니다. 자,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클릭을 해서 이렇게 인쇄에 관련된 현재 페이지를 인쇄할 수 있는 이렇게 인쇄창이 나올 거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HTML 요소에 쓰는 inner HTML, 그 다음에 HTML 문서 자체에 출력하는 document.write, 그리고 알림 상자에 출력하는 window.alert, 이때 window.은 생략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개발자 도구의 콘솔 탭에 출력하는 console.log, 이렇게 네 가지 살펴봤고 추가로 window.print 인쇄창까지 출력하는 print까지 살펴봤습니다.